네, 안녕하세요, 홍월입니다. 자, 오늘 해볼래 임무 선착장의 압박, 제랄드의 임무고요. 같이 할 사람은 예, 컨텐츠 제작팀의 박넴입니다.
접니다.
그래, 너예요. 자, 일단 하는 방법은 어, 너가 일에서 오까지 숫자를 부르고, 그래서 내가 그 숫자만큼 랜덤 대포를 돌려서 그 나와 숫자가 나오는데 그 숫자로 예, 무기를 결정하는 겁니다. 자, 일단 몇 번?
알겠다. 나는 일 번이다.
야, 너 대단하다. 야, 다른 사람들 다 네 번 했는데 넌 한 번이야? 좋다. 가자.
돌려 돌려 돌림판.
자, 이십팔 번. 자, 이십팔 번은 헤비 샷건입니다.
<gasps>
그리고 나 녹화를 안 했어요. 좆됐다.
세상에.
자, 어쨌든 그냥 이거 그냥 보여줄래. 됐어. <laughs> 내가 녹화를 안 한 거지 뭐. 자, 어쨌든 이십팔 번이니까 지금 시작 무기를 어, 헤비 샷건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Heavy shotgun.
헤비 샷건.
Heavy, 난 돼지 아닌데요.
너 로드호그야?
아니요?
근데 갑자기 돼지가 왜 나와?
잠깐만요. 저 들어가서 무기고 그거 초기화해야 돼요.
들어가서 바꿀래? 어?
아니요, 게임 들-, 여기 작업 들어가서 무기 캐비넷 그거 비활성화해야 돼요.
아, 작업에 들어가서? 오케이.
네.
먼저 거기 먼저 가자.
무기, 무기 캐비넷에 헤비 샷건을 넣어버렸어요.
<laughs> 안 쓰는 총이니까?
네.
일이야. 야, 가, 일단 임무에서 들어가면 되지.
네, 들어가면 돼요.
그래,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야, 너 근데 옷에 왜 이렇게 피가 묻었냐?
피가 있다뇨? 그리고 딸기잼입니다.
지금 내가 하면, 아, 딸기잼이야?
네.
야, 너 뭐 토스트 흘렸구나, 먹다가.
네, 아, 진짜 배고프다.
그렇죠. 야, 여기 앞에가 너 사무실이니?
어? 여기가 어디지? 잠깐만요. 캐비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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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비넷!
너 어디 있니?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왜?
캐비넷이 활성화가 안 돼요, 여기서.
건물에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니?
어? 아니다. 여기 있다.
어?
됐다.
이 녀석 어디서 구라를.
하하! 가시죠.
자, 어쨌든 필로폰을 훔치러 가겠습니다.
저 그거 불법 아닌가요?
필로폰이요?
네.
야, 여기 뭐 로스산토스야. 뭐 불법이 있겠니?
아니요, 저는 모범 시민이기 때문에 이런 작업할 수 없습니다.
야!
아, 잠깐.
<laughs> 야, 이 새끼.
하지만 이번만큼은 야, 예외죠.
예외야?
네.
정말?
네.
그래, 타.
아시죠?
야, 어째, 야, 어쨌든 필로폰 네가 안 먹으면 되잖아.
방탄복 따위 필요 없어. 아니요, 이거 갖다 팔아야죠, 형.
야, 내가 갖다 파는 거지 네가 갖다 파는 건 아니잖아.
아니요, 형, 원래 이런 드라마틱한 상황에서는 배신이 등장하죠.
이 새끼.
등 뒤를 조심해요.
그럼 넌 앞을 조심해. 내가 쏴버릴 테니까.
<laughs> 요거는 팀전입니다, 형님, 이거.
이 새끼. <laughs>
저희끼리 싸울 수가 없죠.
아, 설마 너 혹시 수루, 아, 수류탄 안 되지?
네, 헤비 샷건만 되는, 저희 헤비 샷건만 가져왔지 않았습니까?
아, 씨. 맞아. 네가 그런 말 하니까 뭔가 너 수류탄 던져갖고 박살낼 것 같아.
제가, 아니요. 제가 손으로 딜러볼게요. 엿! 아, 이거 받아, 받아, 받아!
<laughs>
효과는 없었다.
효과는 없었다.
가자.
자, 이제 이놈들을 소탕해서 훔치면 되는데 얘네들 좀 먼데?
여기요, 저 엠포밖에 안 썼는데 이거 어떻게 쏘죠?
이거?
네.
나도 몰라. 어떻게 쏘는지 모르겠어.
저 장전하는 법 모르겠는데요.
장전?
네.
아, 이놈.
저 엠포밖에 안 해가지고 이 총 처음이라서 숙련이 안 됐어요.
숙련이 안 돼 있어? 그냥 싸제껴.
쏴! 우리가 왔다!
우리가 왔다.
우리는 엄청나게 착한 정의의 용사들이기 때문에 악당들한테 우리가 왔다는 걸 알린 다음에 이렇게 간단하게 무빙을 쳐가지고 오토바이에 숨으면 완벽한 엄폐.
착한 새와 악마다. <laughs> 그 다음에 대가리 맞고 뒤지겠지 넌.
어, 죽을 것 같지만 이렇게 와리가리를 치면서
<laughs> 탈출을 한다.
주인공은 살았지. 어, 아싸.
야, 야, 너 몸놀림 쩐다.
팝팝팝. 아, 잠깐. 팝팝팝팝팝팝.
어, 나도 한번 똑같이 해볼까? 하고, 야, 하고, 쏘고, 왜 안 죽니?
한거 이렇게 뛰어가서
뒤로 가서 죽방 날리고, 아, 존나 아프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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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아프고, 무빙 치고, 들어와서 샷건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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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고!
무빙 무빙 와리가리 와리가리. 잠깐만. 형, 저 아빠
아, 죽겠는데?
저 죽을 것 같아요.
야, 나도 죽을 것 같은데 어떡하냐? 떨어져.
죽어 죽어 죽어.
야, 필로폰 떨어졌어.
어디요? 어디 어디 있죠?
일단, 지금 내 앞쪽에 있거든?
그럼 제가 저기 반대쪽으로 가서 엄호를 하죠.
아니, 내가 한, 내가 세배 먹고 올게.
기억해주세요.
야, 어디 가니냐? 야, 같이 가야지!
야, 나를 기억해줘요, 형. 빨리 필로폰을 먹고 빨리 도망쳐요.
야, 먹었다! 아, 잠시만, 나 맞을까?
전 여기서 죽을 것 같아요.
나 죽, <laughs> 뭐야, 너 죽어.
아, 에, 죽어, 죽어, 죽어.
안 돼, 널 버리고 갈 수가 없어.
살려줘요.
근데 너 살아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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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쉽잖아.
뭐야, 다 죽었잖아.
하세요, 형.
가자!
저희는 엄청나게 착한 영웅들이기 때문에 캡틴 아메리카가 타고 다니던 이 오토바이를 타고 가야 돼요.
어벤져스 투?
Yes.
한국에서 찍은 거?
Yes.
여긴 한국이 아닌데? 야, 이거 오토바이 어디서 공수해왔냐?
모르겠어요. 캡틴 아메리카가 주고 다, 주고 가던데요.
아, 너한테 주고 갔어?
네.
나 그거 얘, 그 본 걸로 기억하면은 그 오토바이는 긁혀갖고 작살났을 텐데.
아니에요.
아니야?
네, 수리해서 줬어요.
아, 수리해서 줬어?
네.
야, 수리하는 장면은 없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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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쿠키, 쿠키, 쿠키.
쿠키, 쿠키.
쿠키.
아, 쿠키에서도 안 보였는데. 야, 부스러기에서 나타났니?
아, 원래, 원래 딱 영화 끝나고, 끝나고, 끝났을 때 딱 나와요.
야, 끝나고 <laughs> 나오는 게 쿠키인데 또 끝나고 쿠키가 끝나고 또 쿠키야.
원래, 아니, 쿠키 영상 두 개는 끝나고, 끝나고 나오는데, 이거 수리하는 영상은 끝나고, 끝나고, 끝나고 나와요.
어. 아, 끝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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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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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야?
어, 잠깐만! 빨간불.
아, 넌 교통을 잘 지키니까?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 그냥 갈 수 있어요. 가시죠.
그래. 지금 내 앞에, 야, 내 눈에는 빨간불이었는데?
아니요. 불이 안 들어왔잖아요. 고장났어요.
아, 고장나서?
어, 신호 잘 지키, 잘 지키시네요.
야, 신호 다 부숴야지, 이런 건. 야, 저건 빨간불 절대 아니야.
내 저 시퍼런데?
시퍼래?
시퍼렇잖아요.
어, 다 시퍼래. 가라는 뜻이지, 뭐.
아, 다 형님 운전 죽이네요.
야, 운전 직이지.
면허가 있으셔서 그런가?
야, 면허 장롱 면허야.
네?
어?
어?
어? 거의 무면허라고 보시면 되지.
<laughs>
<laughs>
여기서 딱 드레이프 해야 돼, 야호!
이야. 자, 전방 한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도 커브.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폭탄 받아라!
정크랫이니 너? 야야야야, 어디다 던졌어, 야!
네?
야, 어디다 던졌어, 폭탄.
모르겠어요.
전방 안 터지겠지?
어, 적, 적, 적 발견!
적발견, 적발견, 적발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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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샷건, 샷건 들 때 때리지 마라. 그래, 꺼냈다. 에, 없다.
가는데?
에이, 남자가 아니네.
에헤.
아, 뭐야?
야, 뭐하니 너?
뭐지?
갑자기 왜?
아, 모르, 모르겠어요.
야, 오토바이 탔으면 오토바이로 들어가면 되지.
저. Yes!
Yes. 자, 이거 딱 물건 딱 전달하고
물건은? 아하. Great.
좋다고 하고 다 집에 들어가면 들어가기 전에 끝났는데?
성공.
어쨌든 성공했습니다.
최고의 플레이.
플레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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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 랭킹은 상승했지. 게이득.
싫어요.
나도 싫어요. 자, 총 하나 구입하고.
너무 작업에 스토리텔링이 안 돼 있어요.
<laughs> 스토리텔링.
예.
자, 어쨌든 예, 지금까지 어, 자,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빠
빠빠씨.
씨. 앞에 구독 나왔는데 지금 누를 거예요? 안 누를 거예요?